사무에라 18장. 예, 다윗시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해 세우고 다윗시 그의 백성을 내보낼 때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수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세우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사람, 이때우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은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곁에 왕이 섬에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세와 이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숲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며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 날의 숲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나무에 달렸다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내게 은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내 손에 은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세와 이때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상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애워싸고 쳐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숲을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돌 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읽었더라. 사독의 아들 아이마스가 이르되 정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요압께서 왕의 원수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하고 요압이 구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본 것을 왕에게 아리라 함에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다름질하여 가니 사도의 아들 아이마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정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하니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그가 한사코 달려가게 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하니. 아이 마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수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때에 다시 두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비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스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이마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이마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요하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이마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날을 보낼 때, 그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있으라 하며, 물러나서 서있더라, 구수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주왕께 아를 소식이 있나이다 요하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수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수사람이 대답하되 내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쪽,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아9장 19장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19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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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9장1 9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 다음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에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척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하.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다 깨다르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심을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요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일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집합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리에 잠잠하고 있느냐 아니라 다유랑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건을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형제요내 고륙이건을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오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고륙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나 하셨다 하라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며 그들이 왕께 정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의 이름에 유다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울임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마이가, 시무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유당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이 하려하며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래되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주 왕께서 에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폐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수루야의 아들 아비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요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가 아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여"하고 "왕이 시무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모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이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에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모비보셋이여, 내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젊으러 내 나귀의 안장을 지어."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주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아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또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무비보셋이 왕께 이르 아뢰되내 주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로할 사람 바르실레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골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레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 그가 왕을 공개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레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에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개하리라. 바르실레가 왕께 아뢰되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어 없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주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 없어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주 왕과 건너게 하옵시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아니라 왕이 대답하되 기맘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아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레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기맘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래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가닥이라, 너희가 어찌하여 이 일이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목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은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아멘.